이 소리가 들리실지를 모르겠어요. 악셀을 밟았다 놨다 밟았다 놨다. 뭐 갉아먹는 소리가 약간 나지, 약간 약간. 어. 자, 자, 자. 조수석 뱅크 쪽에서 뭐가 이게 쇠가 탁 치는 소리처럼, 그지? 들리지, 진짜. 네. 이 소리가 좀 들리는데 이 소리 때문에 제가 진단기를 한번 더 찍어봤어요. 어느 쪽에서 소리가 좀 표출이 돼서 이제 확인을 하고, 아, 야, 이 정도면 올라오지 않겠어, 고장 코드? 그래서 확인했더니 고장 코드가 두 가지가 헷갈리게 만드는 거예요. 사람을 헷갈리게 만드는데, 터보차저 압력 과소 과대라는 문구를 떴는데요. 터보차저 불량이에요. 지금 보시면 이 부분에 있는데 이거를 차상에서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혹시나 해서 저도 물어봤습니다. 사업소로 보내시죠 그러더라고요. <laughs> 근데 사업소로 보내는 거는 좀 아닌 것 같고, 이제 저한테 이제 의뢰를 했기 때문에 제가 수리를 할 건데 엔진을 내려야 될 것 같아요. 람다 엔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람다 엔진에 터보차저를 박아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출력이 좋아질 수밖에 없죠. 그리고 제가 누누이 말하면 직분사 엔진은 뭐다? 카본에 약해요. 카본. 왜 그러냐면 연료 탱크에서 다이렉트로 땡겨와서 고압 펌프에서 실린더 내부로 쏴버리니까 흡기 밸브 포트에 보면은 화산 분수처럼 이렇게 쌓여 있습니다. 그런 부분 때문에 안 했던 그런 작업들이 오히려 차 성능을 높이기 위해 해야 되는 작업으로 변한 거죠. 전에 엔진들은 그런 작업을 하질 않았어요. 엠피아이 방식들. 근데 직분사 방식으로 가면서 엔진 오일 소모되고 카본 쌓이고 흡기 클리닝 해야 되고 이런 정비 비용이 좀 많아졌어요. 대신에 차는 좋아졌죠. 하지만 문제가 많다. 그만큼 좋아진 만큼 이게 나간다라는 거죠. 냉각수도세. 음. 구독자분들이 생각하실 때 이런 코일 스프링 쇼바가 좋을까요? 에어 쇼바가 좋을까요? 물어보시는 분들 간혹가다 있으신데 이건 다 개인 취향이에요. 어, 정비사가 바라봤을 때 이 쇼바가 들어가도 승차감이나 이런 게 절대 지지지 않아요. 그리고 에어 쇼바라는 거는 이런 스프링이 없어요. 보면은 이런 스프링을 사용하지 않고 이 스프링을 대신해서 보조 역할을 해줄 수 있는 게 고무 주머니거든요. 그 고무 주머니에 보고 알죠? 보고. 응? 응. 응. 보고처럼 딱 공기 딱 채워가지고 방지턱을 넘는다고 생각해보세요. 당연히 튀길 수밖에 없죠. 왜 그러냐면 에어가 땅땅하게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방지턱을 넘는 거고, 오일이나 가스가 들어가 있으면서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완충이 되는데, 오히려 딱딱하다라고 느끼는 게 정상적인 거예요, 쇼바는.
이게 아까 말한 직분사 엔진들의 슬러지, 그지?
어.
이 부분이 이제 카본이야. 긁으면 이렇게 떨어지는 거야.
떨어진다.
어. 이것 때문에 엔진 떨림이나 엔진 출력 부족이 나오고, 엠피아이 방식들은 이런 경우가 없어. 야, 국산차인데도 물건 구하기 이렇게 힘드냐? 수입차 수리하는 것 같은데? 우리가 생각하기에 국산차라고 해서 부품 수급이 되게 빠를 것 같잖아, 일장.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부품이 없어. <laughs> 부품이. 물건 사러 또 가야 된다고.
직접 가셔야 돼요?
응. 일장.
네?
대박, 대박.
왜요?
내가 지금 현대 가서 물건 샀잖아.
네.
엔진 마운트랑 미션 마운트를 샀는데 이십만 원이 안 돼, 뭐.
이십만 원이 안 돼요?
<laughs> 어. 그 다음에 타이밍 케이스랑 뭐 이런 가스켓도 샀잖아. 이십만 원이 안 넘어요.
아, 정말 차이 많이 나네요. 수입차 부품비랑.
아, 쇼킹. 나도 깜짝 놀랐네. 이런 거 보면은 진짜 국산차 좋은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이게 문제는 뭐냐면 찾아가야 돼. <laughs> 물건을 사러.
찾아가는 서비스.
어. 왜냐면 마운트 반대쪽으로 사야 돼요. 또 찾아가는 서비스.
아.
또 끝까지 찾아가겠습니다. <laughs> 사방팔방 나눠져 있네, 이 물건이요. 그래서 이제 물건을 구해갖고 다시 매장으로 복귀를 해서 작업을 또 한번 진행을 해봐야겠죠. 어느 정도 이 과정이 탈거는 해놨겠지? 터보차저 좌우축 다
안 보여.
좌우축 나갔는데, 야, 우리나라 기술이 엄청 좋은 거야. 배기 봐봐. 배기 쪽이 이렇게 머플러를 이렇게 만들었다는 거는 수입차도 이런, 이런 차도 거의 없는데 구멍이 하나로 그냥 끝내버리네. 터보 쪽으로. 이 육기통이잖아. 하나, 둘, 세 개가 들어가야 되잖아.
오.
한 방에 그냥 끝내버렸네. 하, 기술력이 진짜. 이게 워터펌프에서 샌 거야. 이게 숨구멍에서.
그죠?
어.
어, 뭐가 엄청 묻어있네요.
여기 보면 이제 숨, 이게 마금 처리 되는데 이런 찝어놓는 거. 그리고 이게 볼트도 깎아 먹었네. 그럼 이게 워터펌프가 유격이 있다는 소린데, 그지? 네. 이렇네. 아, 이게 새거 원래 뜯어봐 한번. 소리 나잖아.
잠깐만.
아무 소리 안 나요.
안 나잖아.
네.
막혀있지? 음. 들어갔잖아, 이게. 완전 들어갈 정도로.
돌아가네요.
어. 깎아먹지?
어.
반들반들하잖아.
네.
이게, 이게 다 긁은 거야, 이거 지금. 원래 이런, 이런 모양인데. 밀리면서 이 볼트 깎아먹은 거야. 야, 지금 이렇게 놓고, 이렇게 놓고 지금 똑같이 놓은 거잖아. 높이가 엄청 차이 나네.
차이 많이 나네요.
어. 이게 밸브에 때, 낀 때야.
카본?
어, 카본 이게, 이게 한 덩어리가 이렇게 밸브를 누르고 있어. 밸브 깨끗하지?
음, 다 떨어져 나갔네요.
처음보다. 음. 흡기 클리닝 밸브 쪽에, 흡기 포트 쪽에 이 이물질이 카본이 상당히 많았죠. 그 부분을 청소하느라고 얼굴에 아주 난리가 났었어요. 그 사이에 이제 우리 이 과장이 이제 터보차저를 장착하고 있는데, 이 터보차저가 생각보다 싸요. 터보차저 하나에 한 육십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 국산차 예전 한 사, 오 년 전에 비하면은 지금 음, 물건 구하는 거는 그때에 비해서 상당히 좀 힘들긴 해도 그래도 국산차가 좋은 것 같고 가성비 면에서는 최고인 것 같아. 이번에 해보니까. 엔진 이제 올라가고요. 이제 마무리 지면서 시동까지 걸어서 어, 어느 정도 밸런스가 나오고 고장 코드가 없어지는 것까지 한번 확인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작업이 좀 완료가 된 상태입니다. 이제 이 차량 같은 경우에 부동액 에어를 저희가 빼본 적이 없어서 저희 이제 수입차 전용 진단비로 이제 뺄 수가 없어요. 그래서 현대에 있는 지인들한테 이제 저희 부장님이 물어봤더니 에어가 상당히 안 빠지는 차량이라고 해요, 이 차량이. 그래서 에어를 좀 많이 빼야 될 것 같고, 시동은 저희가 걸어볼 건데 엔진 진동이나 이런 것도 상당히 느낌이 너무 좋아요. 마운트가 엄청나게 주저앉아 있는 상태였거든요. 그리고 이번에 제 영상을 보시면 아, 에쿠스 이거 엔진 마운트를 차상에서 바꾼다고? <laughs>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진짜로. 아, 진짜 장난 아니더라고요. 이제 내려놓고 하는데도 그, 그 정도인데, 일단은 추가적으로 저희가 뒤에 가면 뒤에서 보시면은 저희 부장님이랑 좀 뭘 하고 있어요. 비에스디 시스템 경고 문구가 떠요. 후측방 경보 시스템이거든요. 뒤에서 차가 오면 미러 부분에 보시면은 주황색으로 등이 들어와요. 차가 오고 있다라고 감지해주고 사고 위험에 노출되지 않게끔 이런 식으로 도와주는 이제 안전 보조 장치인데, 주행하는 동안에 경고등이 들어온다고 해서 그 부분까지 좀 손 좀 봐드려야 될 것 같아요. 자, 이 시장 작업이 다 끝났어.
네.
아, 이제 엔진 쪽은 솔직히 저희가 전문 분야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빨랐고요. 그다음에 전기적인 분야는 이제 파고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비에스디 모듈이 사망한 거는 저희도 판정을 좀 했었는데, 이렇게 이게 비에스디 이제 레이더 센서예요. 이게 물건값이 대략 한 칠십몇만 원 해요. 근데 그나마 국산차라서 저렴한 거지, 수입차 같은 경우는 이거 한 개당 하시려면은 전면 같은 경우에는 거의 한 이백만 원 이상 넘어갑니다. 이제 전자 시스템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금액적인 게 좀 비싸거든요. 우측에 이렇게 차량 모양이 두 개가 있는데 이 부분이 안 들어옵니다. 불이. 불 자체를 사용할 수가 없고 스위치도 먹지 않습니다. 차 좋지 않아?
저는 이 극강의 부드러움을 조용함과 구독자분들께 전달해드리고 싶은데 감겨질까 의문이에요.
응. 응. 그지?
네.
이게 들어왔을 때는 이렇게 막 치고 나가는 이런 그게 없었거든. 막 엄청난 힘이 있지. 막, 막, 막 이거 있잖아. 막 그냥 돌 던질 때 막 먼저 힘 던지려고 막 이런, 이런 거, 이런, 이런 거. 이런 느낌이 없었는데 지금은 하, 화고네, 화고, 화고. 하, 좋다.
저 이큐 차량 처음 타보는데 차 엄청 넓고 좋네요.
좋지, 그지?
네.
이게 그리고 국내에서 선호할 수밖에 없는 게 뭐냐면 요즘에 운동 문화가 좀 많잖아. 누구나 골프를 많이 치잖아.
아.
골프백이 상당히 많이 실려. 네 개까지 실려.
오.
시운전을 마무리를 했습니다. 차량 상태는 상당히 좋아졌고요. 컨디션 역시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국산 차종 대형 세단 이큐 제네시스 차량으로 수리를 마무리를 졌습니다. 이 영상이 뭐 재밌었으면 좋겠고요. 아, 국산차도 정비가 상당히 좀 힘드네요, 대형 세단은. 오늘 영상 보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